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대대적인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.
조국 법무부 장관 가족 사모펀드 의혹의 핵심 인물로 알려진 조 장관의 오촌 조카 조범동 씨가 어젯밤 구속됐습니다.
조국 전 법무장관의 부인 정경심 교수가 오늘 새벽 구속됐습니다.
이만희, 장석춘, 최교일 등 현역 의원 다섯 명이 동참했습니다.
네, 조국 장관이 오늘 오후 전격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.
자유한국당 이만희 원내대변인은 문 대통령이 범죄자를 감싸며 검찰을 비난한 건 명백한 법치주의 부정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이어 대통령이 검찰에 사실상 조 장관에 대한 수사를 대충하라는 신호를 보낸 것이라며 수사 압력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 시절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에 대한 감찰을 중단시켰다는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오늘 금융위원회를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.
검찰이 어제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전격 단행했습니다.
밤사이 유재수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구속됐습니다. 과거 노무현 정부 청와대 부속실에 근무하면서 여권 인사들과 친분이 두터운 걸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.
이만희 한국당 원내대변인은 청와대는 검찰 수사를 막으려 할 게 아니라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에 나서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.
청와대가 울산시장 선거에 송철호 시장을 전략공천하려고 당내 경쟁자였던 임동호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에게 일본 오사카 총영사직과 한국동서발전 사장직을 제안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
잘 알려졌다시피 팔전 구기로 당선된 송철호 울산시장은 문재인 대통령과 절친한 사이입니다.
유일하게 형이라고 호칭하는 사람은 저 하나뿐입니다. 청와대에 뻔질나게 드나들겠습니다.
왜 이 정권이 그토록 공수처에다가 목을 매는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나라 권력의 최중심에 있는 청와대가 직접적으로 관여한 그런 사안입니다.